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미국의 견제에도 계속되는 중국의 반도체 굴기 SMIC 8조 투입해서 베이징 반도체 공장 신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견제에도 중국의 반도체 굴기는 계속 간다예요. 지금 현재 미국의 견제가 얼마나 심했냐면 화웨이 완전히 거의 작살을 내죠. 그리고 SMIC 지금 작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푸젠진화, 양쯔메모리, 그리고 지금 YMTC, 유니SoC, 지금 오포가 지금 살아남아 있고요. 그리고 지금 SMIC는 다시 중국에서 살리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칭화유니 그룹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중국 정부가 다시 건재를 해서 이렇게 다시 살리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에 대해서 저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지금 미국은 유례 없이 중국을 계속적으로 몰아붙이고 있죠. 미중 무역 분쟁을 통해서 굉장히 몰아붙이고 있는데 또한 이것을 몰아붙이면서 한 가지 일을 더합니다. 뭐냐면 금융 자유화. 지금 중국에서 금융 자유화가 시작을 되면서 많은 기업들이 지금 부도와 도산이 되어가고 있어요. 이 내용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너무 양이 많다 보니 이것을 준비하지 못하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미국 대선에 너무 관심이 많아서 이 부분을 또 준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원래는 제가 원래 전기전자 분야만 이야기를 하려고 들어왔었는데 하다 보니까 전기전자는 중국하고 뗄래야 뗄 수 없기 때문에 중국 이야기를 계속 하게 되고, 중국 이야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우리가 반중을 해야 되고, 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대선까지 이야기를 계속 들어가게 되는 건데, 이것에 대해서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우리는 반중해야 된다, 그렇게 하면서 이것에 가장 큰 모토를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다시 들어가서요. 지금 미국은 유례없이 중국을 몰아붙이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반도체 분야에서 거칠게 몰아붙이고 있는데, 지금 그렇게 함으로써 반도체 굴기 2025, Made in China 2025인데 그 중에 반도체 분야에서 2025를 시도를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결과로만 보면 거의 실패한 것처럼 보여요. 자, 그래서 지금 중국의 반도체 굴기에 삼두마차가 있었는데요. 그 삼두마차는 칭화유니 그룹의 자회사인 양쯔메모리, 그리고 푸젠진화, 허페이창신, 이 세 회사가 있었어요. 현재 세 개의 회사 모두 미국의 견제 그리고 금융위기로 인해서 어려움에 빠지고 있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 양쯔메모리아 같은 경우는 금융위기 때문에 힘들어진 회사고요. 푸젠진화 그리고 허페이 창신과 같은 경우는 미국의 견제 때문에 지금 망가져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 세 회사 중에 첫 번째 푸젠진화입니다. 푸젠성의 진장시에 설립한 국영기업이에요. 기본적으로 국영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푸젠진화 같은 경우는 일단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 상황이에요. 2017년도 12월 달에 마이크론은 UMC와 푸젠진화를 기술 도용의 혐의로 미국 연방법원에 고소를 하게 됩니다. 이 배경에는 UMC와 푸젠진화의 조인트 벤처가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UMC는 중국에 더 진출을 하고 푸젠진화는 UMC 기술을 더 받아들이겠다라는 그런 것을 갖고 있었죠. UMC와 같은 경우는 파운드리 업체예요. 파운드리 업체이기 때문에 굳이 자기들이 D램 분야로 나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기들이 D램에 대한 기술력을 좀 갖고 있었죠. 이렇게 함으로써 파운드리 시장은 원래 어떻게 보면 더 고도화된 기술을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푸젠진화에 많은 도움이 되는 거죠. 푸젠진화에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D램 시장에 들어가고자 하는 푸젠진화와 영역을 확장시키려고 하고 있는 UMC의 같은 목적이 맞아버린 거죠. 그래서 조인트 벤처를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마이크론이 푸젠진화를 기술 도용 혐의로 미국 연방법원에 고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담으로 한 가지 더 이야기 드리면 원래 마이크론이라는 회사는 미국 회사잖아요. 미국 회사인데 이 회사가 한때는 칭화유니에 흡수될 뻔했어요. 예, 칭화유니에서 이 회사를 사겠다라고 했고 미국 정부의 반대로 인해서 마이크론은 지금까지 살아남은 회사입니다. 그런데 중국에게 흡수되려고 했었던 회사가 다시 중국에게 독이 돼서 앞으로 나가게 된다라는 거죠. 당시 푸젠진화 D램 생산 총괄 인력의 대부분이 마이크론 임원 출신이었어요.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크론의 기술을 가지고 푸젠진화가 D램을 만들겠다 하면서 사람들 막 뽑아요. 막 뽑았는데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이크론의 임원 출신들이 많이 뽑았다. 지금 현재 중국의 역할하고 똑같은 일이 지금 벌어집니다. 우리나라에 했었던 이야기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2018년도 1월 달에 단 2개월이 지난 다음입니다. 마이크론이 기술 도용 혐의로 연방법원에 고소하자마자 2개월이 지난 다음에 푸젠진화는 푸저우, 지금 푸젠진화가 있는 곳이에요. 푸저우 중앙인민법원에 기술 침해를 이유로 마이크론을 1억 9천만 위엔의 손해배상을 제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문제가 됐어요. 이게 문제가 돼서 더 크게 일이 벌어졌죠. 여기서 기술 혐의로 기술을 안 쓰겠다 하고 끝내버렸으면 괜찮았었는데 이게 자기들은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없게 된 거죠. 2018년도 10월 달입니다. 자, 이게 9개월이 지난 다음 이야기예요. 미국 상무부는 푸젠진화를 수출입 금지 명단에 등재를 시켜버려요. 이 조치를 통해서 반도체 핵심 장비에서 미국산 제품 수입 금지, 소프트웨어 및 기술 수출 금지. 이게 지금 화웨이의 1, 2단계, 화웨이 지금 제재가 3단계까지 들어갔거든요. 3단계까지 들어갔는데 이 단계를 그대로 답습을 시켰던 회사가 지금 푸젠진화입니다. 이때 푸젠진화를 완전히 눌러버렸기 때문에 이것은 먹힌다. 이렇게 하면 중국 기업들에게 반드시 먹힌다라는 것을 깨닫고 다시 화웨이를 이대로 제재를 가해버린 것이죠. 또한 ZTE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러한 조치들이 이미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그대로 답습해 나가면서 ZTE도 화웨이도 이러한 제재가 가능하게 된다라는 거죠. 당시 푸젠진화는 대만의 UMC와 기술 협력을 맺으면서 총 370억 위안, 한국 돈으로 6조 2천억 원을 투입해서 메모리 D램 제조 라인 한 개를 구축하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말짱 황이 된 거죠. 2018년도 11월 1일 이틀 후입니다. 상무부가 푸젠진화의 수출입 금지 명단 등재를 시킨 바로 후에 이틀 후에 이런 내용이 나왔죠. 미국 법무부는 마이크론의 기술 비밀, 기업 비밀을 부정 입수한 공모 혐의로 대만의 UMC와 중국의 푸젠진화 모두 캘리포니아 연방지방법원에 기소를 하게 되는 거죠. 이때 당시는 푸젠진화만 제재를 받았어요. 네, 10월 29일 같은 경우는 푸젠진화만 제재를 받았고 이전에 1월달 2017년도 말 같은 경우는 기술 취득 혐의로 UMC도 제재를 가했지만 그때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2018년도 11월 1일입니다. 미 법무부가 마이크론의 기업 비밀 부정 입수 공모 혐의로 대만의 UMC와 지금 중국의 푸젠진화 모두 캘리포니아 연방 지방법원에 기소를 해버려요. 그렇게 되면 UMC 입장으로는 완전히 수출길이 막혀버린 거죠. 그러면서 UMC가 대응을 나서죠. 어떤 대응을 나서냐? 이 이후에 UMC는 푸젠진화와의 협력을 일시 중단하겠다라고 선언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1월 7일 날 UMC는 미국에 완전히 굴복을 하게 되죠. 푸젠진화에 파견되었던 D램 인력 300명 중에 140명, 절반가량을 다시 전보 조치를 해서 대만으로 데려와 버리죠. 연구실에 있어야 될 인력이 절반 가까이 확 줄어버리게 되니까 기술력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능력들이 안 되잖아요. 푸젠진화 같은 경우는 UMC가 직접 다 만들어줬었는데 이렇게 됨으로써 어떻게 되냐? 더 이상 연구 자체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되죠. 이 조치 이후에 UMC는 푸젠진화와의 관계를 완전히 철수를 해버린 거죠. 그리고 2019년도 1월 15일, 며칠 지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7, 8일이 지난 다음에 지금 현재 D램의 생산 라인을 파운드리로 바꾸는 방안을 추진하게 돼요. 그래서 D램 업계에서 푸젠진화가 완전히 멀어져 갈 것이다 라는 예측이 많았었는데 그 예상은 역시 틀렸죠. 1년 4개월 후인 2020년 5월 달에 군의 구직을 통해서 D램의 R&D 경력직을 채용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벌써 시간이 1년이 더 지난 후이기 때문에 기술력은 점점 더 벌어진 상태이죠. 이렇게 하고 이제는 UMC와의 협력을 기대할 수가 전혀 없어요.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더욱더 어려운 상황이 되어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지금 푸젠진화는 다시 D램 양산을 위한 발걸음을 준비를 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양쯔 메모리입니다. 양쯔 메모리는 지금 푸젠성 진장시에 설립한 국영업체 아니고요. 예, 제가 이거는 잘못했습니다. 자, 이 회사는 어떤 회사냐? 칭화유니의 자회사예요. 칭화유니의 자회사이기 때문에 이 본사 자체가 북경에 있겠죠? 자, 그리고 양쯔 메모리아 같은 경우는 2019년도 9월 달에 64단 3D 낸드 플래시 메모리를 양산을 시킵니다. 충칭 양장지구에 D램 반도체 생산 공장의 착공을 청사진까지 내보이게 되죠. 그리고 2020년 4월 달에 128단 낸드 플래시 샘플 제작 및 하반기 양산 계획을 발표를 하죠. 그래서 올해 말에 128단 낸드 플래시를 양산을 하겠다라고 지금 발표를 했는데 아직까지 이야기가 없는 것을 보니 올해에는 정말 힘들 것 같다라고 지금 보게 되는 거죠. 특히 지금 칭화유니가 지금 굉장히 어렵죠. 금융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돌아온 만기된 채권을 갚지 못해서 그래서 파산 선고까지 나야 될 지금 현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어렵게 된 거죠. 그런데 지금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 하나 지금 있는데 이게 트랜스포스에서 나온 그림인데요. 지금 삼성, SK 하이닉스, 그리고 키옥시아, 마이크론, 인텔, 그 다음에 양쯔 메모리거든요. 이게 낸드 플래시에 대한 이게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인텔에서 그 SK 하이닉스로 낸드 플래시를 판매를 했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죠. 원래는 마이크론하고 인텔하고 조인트 벤처를 맺어서 한꺼번에 이 제품을 생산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126단, 96단 이렇게 나오고 128단, 그리고 여기 144단. 지금 현재 마이크론과 같은 경우는 196단까지 지금 개발이 되어 있는 상태이죠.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이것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가 계속되는데 지금 단수를 높이는 것에 대해서 지금 실력은 계속적으로 삼성이 제일 높은 상태예요. 이런 것을 지금 잠깐 보고 이야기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20년 11월 달 모 회사인 칭화유니가 자금이 경색됩니다. 만기된 채권을 갚지 못해서 중간에 전체 회사가 모여서 회의를 하는데 한 회사라도 그것에 대해서 반대를 하게 되면 채권 연장이 안 돼요. 채권 연장이 안 되기 때문에 이때 부도를 맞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는데 중국 정부에서 이번에 나서서 지분 인수를 하게 됩니다. 지분을 인수를 하게 되면 지금 칭화유니는 명목상으로는 이제는 민간인이 기업을 운영을 한다고 했었지만 이제부터는 민간인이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공동사장으로 이 민간인은 놔두고 중국 정부에서 직접 운영하는 이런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중국 정부가 칭화유니를 직접 경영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죠. 그리고 칭화유니에 대해서 한 가지 더 할 말이 있는데 칭화유니는 지금 D램 사업까지 들어가겠다라고 2019년도에 발표를 해요. 그래서 칭화유니가 왜 지금 이렇게 작은 경색이 됐느냐? 낸드 플래시만 만들 뿐만 아니라 D램 업계에도 지금 발을 넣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상당히 돈이 많이 들어갔을 것이다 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로 보는 것은 창신 메모리입니다. CXMT라고 하는데요. 2019년도 9월 달에 D램 반도체 양산을 선언을 했죠. 그래서 올해까지는 D램 반도체를 양산을 하겠다. 특히 DDR4에 대해서 양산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지만 아직까지 물건이 나온 게 없어요. 그래서 양산이 언제 되려는지 그 전문가들의 예상에 의하면 2, 3년이 더 걸린다고 했는데 올해 말까지 되니 뭐 이게 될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지만 역시가 또 역시가 됐습니다. 아직까지 물건이 안 나오고 있어요. 예, 그때 제가 양산을 할 거라고 선언했다고 그런 이야기도 올려드렸었는데 지금까지 안 나오고 있어서 올해는 그냥 물 건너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0년 10월 8일 날 마이크론이 지금 창신 메모리에 대해서도 특허 침해 소송을 시작을 했어요. 이 특허 침해 소송을 이게 돼버리면 괴롭습니다. 그래서 이게 푸젠진화와 같은 현상이 벌어지지 않을까라고 지금 전문가들은 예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현상을 보면서 굽혀진 중국의 반도체 굴기가 되겠습니다. 현재 메모리 분야에서는 중국의 반도체 굴기는 거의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성공을 했던 것처럼 보이는 낸드 플래시 분야도 YMTC의 모회사인 칭화유니의 유동성 문제로 국가에서 직접 관리를 하려고 하고 있죠. 직접 국가가 운영을 하게 되면 생산성이 얼마나 높을지에 대해서는 일단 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메모리 분야만 있다면 비메모리 분야도 반드시 있겠죠. 비메모리 분야에서 지금 이야기가 시작되는 게 fabless하고 파운드리 분야죠. 특히 fabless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Fabless 업체 2강으로 불렸던 하이실리콘 유니SoC도 그 기세가 지금 꺾여가고 있어요. 특히 하이실리콘의 모회사인 화웨이의 미국 제재로 인해서 덩달아 하이실리콘도 제재를 받게 되었고, 유니SoC와 같은 경우는 모회사인 칭화유니의 유동성 문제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이죠. 그리고 지금 하이실리콘과 칭화유니에서 개발하였던 스마트폰용 AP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는 현재 오포가 계속 이어받아서 계속 개발을 계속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한 중국의 파운드리의 선두였던 SMIC도 미국 상무부와 국방부의 이중 견제를 받으면서 미국의 제품과 소프트웨어를 전혀 사용하지 못하게 된 입장이죠. 이에 대해 중국 정부도 행정부가 직접 나서서 직접 회로와 소프트웨어 산업 발전을 촉진을 위한 정책을 발표하고 중국 반도체 업계 키우기에 지금 나서고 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발버둥 치는 중국 반도체 업계예요. 그게 그 뒤에가 어디가 있느냐? 중국 정부가 그 뒤에 바로 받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하는 중국 반도체 굴기인데 이것의 시작은 SMIC를 중심으로 다시 시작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반도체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것은 반도체를 만드는 공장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특히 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D램과 낸드 플래시로 불리는 메모리 반도체와 같은 경우는 대량 생산이 필요해요. 그래서 대량 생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공장이 단독으로 필요하게 되고, 그리고 이미지 센서와 같은 비메모리 분야 같은 경우는 대량으로 똑같은 제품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파운드리 회사가 그 때때에 맞는 반도체를 생산을 해주는 거죠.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SMIC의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중국 정부가 이 공장에 해당하는 파운드리의 선두주자 SMIC를 지속적으로 지원한다 라는 지금 말이 나오고 있죠. 지난 5일날 SMIC는 베이징에 새 반도체 공장을 건설한다라는 신랑방 등 여러 매체에서 지금 보도를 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SMIC는 4일날 중국 정부 펀드인 국가집성전로기금 2 그리고 이장국투 등과 함께 공동으로 출자해서 법인을 설립하고 신공장을 세우기로 했다고 언론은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12인치 반도체 웨이퍼와 IC 패키지 등을 생산할 예정인데 SMIC는 미국의 다음 정권이 누가 되든, 말하자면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중국에 대한 압박은 지속될 것이라고 보면서 국내 반도체 생산 확충에 노력하고 있다고 매체는 전하고 있죠. 신규 반도체 공장에는 총 76억 달러, 한국 돈으로 약 8조 2536억 5천억 위안 이렇게 투자가 되고, 출자 비율은 SMIC가 51%, 25억 5천만 달러, 그리고 국가기금 2가 24.49%로 12억 2450만 달러, 이장국토가 24.51%로 12억 2550만 달러를 투자한다라고 지금 발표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SMIC는 미국의 제재로 많이 어려워진 상태이죠. 화웨이가 제재를 받는 것만큼 받아요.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이 SMIC에 대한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 상황에서 SMIC는 7나노 2세대 N+1 FinFET 공정 소규모 시험 생산에 대해서 성공했다고 그 시작을 알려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중국의 SMIC가 이제는 14나노를 넘고 10나노를 넘고 8나노를 넘어서 7나노까지 이 공정 개발에 들어갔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화웨이 입장으로서나 중국 전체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플러스가 되는 요인이 있습니다. SMIC는 이 기술을 적용한 시스템을 2020년 말에 시험적으로 생산하기 위해서 시작할 것이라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어요. 현재 개발된 이 기술은 거의 7나노 공정, 7나노에 버금가는 공정이라고 SMIC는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딱 하나예요. 중국의 반도체 굴기는 2025년까지 어렵다. 예, 이것이고, 미국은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꺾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했고, 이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서 결과로 보상을 받았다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벗어나기 위해서 SMIC에 계속 투자를 하고 기술도 집중해주고 이러한 상황들을 통해서 SMIC가 중국 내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우뚝 서려고 준비 중인데, 미국의 제재가 어디까지 들어가냐예요. 신공장까지도 이게 들어갈 수 있느냐. 그리고 신공장에서 소프트웨어와 기기들을 그리고 다른 부속들을 얼마나 사주면서 이것을 유지시켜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반도체 굴기 여전히 계속 간다.
왜냐하면 중국에서 소비되는 반도체 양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것만 국산화를 시켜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면서 이러한 현상은 경제적인 측면으로 일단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웨이 망가졌죠. 망가져 가고 있고요. 통신장비 같은 경우는 지금 SMIC에서 만들 수 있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눈치를 보고 지금 어려운 상태이죠. 그러면 조금만 조금만 느슨해지면 이 상황은 많이 변할 수 있다 라고까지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는 인포뱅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